아니, 저는 아, 관련이 없습니다. 전 B컵이에요. 저 항상 데뷔부터 계속 B컵을 아무도 안 믿었을 뿐이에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B컵은 그렇게 호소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처럼 약간
죄송한데 당신도 지금 호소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지금 급을 나누고 있잖아. <laughs>
여보세요! 와, 나 일어나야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아이, 잘 들립니다.
네.
저 잘 들립니다.
아, 작아서 잘 안 들리는 듯.
죽어버려.
어?
가슴 터져서 죽어.
아니 갑자기?
작아서 잘 안 들린다며요! 안 들리니까 못 들은 거 아니었어요?
아니 뭐가 작은 줄 알고 갑자기 화를 내세요?
혹시 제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리신 줄 알고 확인을 해본 거죠.
아, 그렇구나.
아니, 당황했네. 오자마자 죽으라는 <laughs> 말이 들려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애가 몰두했나요? 죄송합니다.
조심해주세요. 많이 불편하네요.
네, 죄송합니다.
사회 아기랄까?
일단은 다른 분들 잘못일 리는 없거든요. 하와빠 사과드려.
어, 일단 난 잘못 없는 듯.
아, 진짜 거기는 젖소분 관리 좀 똑바로 해주세요.
근데 제 관할은 아니라 가지고 제 위쪽 다른 부서에다가 전화 주시면 아마 해결해 주실 거예요.
저 궁금한 게 하카님 관할이 있긴 한가요?
어, 일단은 저 말고 왈도쿤님께 연락 한번 드려보실래요?
저 그
개.
그러면 그건 몰라요.
왈도쿤이 통제가 가능하긴 한가요?
그건 그쪽 부서에서 이제 또 다른 부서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야, 공무원식 일처리.
완전 공무원이잖아.
근데 저 채팅에 저거 도마즈가 뭐예요? 저 저거 몰라가지고.
아, 도마즈? 내가 설명해 줄게.
설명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없던 걸로 하셔도 되거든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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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그러니까 미드가 좀 작으신 분들 네 분이 모여서 도마즈라고.
미드가 작다는 게 뭐 말하는 건데? 뭐 롤 얘기하는 거야?
아, 그
찌찌 찌찌.
꼭 그렇게! 그렇게 꼭 직접적인 용어를 썼어야 했을까요? <laughs> 죄송하지만 저는 거기 소속이
아,
아니, 그 협회장이잖아요.
아니거든요. 뭐라는
협회장이잖아.
아니, 왜, 왜
왜요?
거예요?
나가려고 해, 루명아.
아, 저는 아니 아니 저는 방송을 휴방하는 동안 멋대로 협회장 자리에 있었어요.
얼마나 도마즈에 걸맞으신 분이었으면 낙하산으로 협회장으로 떨어져?
그러니까.
청옥님은 이미 소속돼가지고 이제 루명님을 아시는 분이신 거네요. 그러면은.
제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왔을걸요?
어. 막내, 막내.
근데 순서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네.
아, 그럼 청옥님은 도마즈에서 가장 먼? <laughs> 그나마 가장 먼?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청옥님은 도마즈에서 가장 머신 분인 거구나.
제일 크다.
조금
그러면.
그쵸, 그쵸.
불편해지네?
아니, 근데 결국 루명도 좋다고 도마즈 이름 받고 합방도 했었잖아.
그거 내가 하고 싶다고 했어!
그리고 그 이렇게 도마즈를 모은 게 그 여기 후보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아, 아, 화병.
아, 저는 이미 탈퇴를 한 지 오래죠.
어, 들어간 적도 없으면서?
아이, 들어온 적도 없는데, <laughs> 갑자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트위치 시절부터는 소속될만 했지만 이제 제가 살이 좀 찜으로써 저는 이제
아, 근데 저 뭔지 알아요. 긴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저 뭔지 알아요.
예, 아시죠, 아시죠?
그 이게 협회가 비슷한데 이름이 다른 협회들이 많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구 협회가 있으면은 농구 점프 협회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요.
그래가지고 모잉님은 이제 링컨 협회라고 따로 소속된 분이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이미 소송.
아니, 제 말을 들어주세요.
이미 소속 계세요. 링컨과 모잉의 공통점 에이브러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에이 뭐라.
저는 살이 쪄가지고 A컵 안 맞아요. 저는 이제 그 B컵 단으로 들어섰어요.
그 이런 그 죄송한데 오늘 합방에서 이렇게 협회 분들끼리 서로 견제하시면 저 합방 못해요.
저 협회 아니라니까요!
<laughs> 아니 그냥 협회 이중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
애초에 저는 관련이 없어요, 여기랑.
아니 관련 많아.
아 제발 기싸움 좀
왜?
뭐라는 거야, 가슴 터져 죽어버려, 하우카우!
그만하세요. 오늘 동호회 협동 합방인 건가요? 그러면
아닙니다. 전, 아이, 전, 애초에 전, 아이, 됐습니다.
할 말이 없으니까 저렇게 얘기가 말하는 거 아니야.
<laughs> 조용히 하고 가슴이나 터져서 사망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매일 밤마다 물 떠다 놓고 빌고 있거든요.
아,
당신의 가슴이 두 번 터져가지고 사망하는 거?
아 죄송한데 님은 터질 가슴이 없.
죽어버려, 진짜로! 지혜 언니, 아 진짜 언니도 다른 협회 협회장이잖아요.
음.
어떤 협회인데 넌?
포교 협회장.
포교? 아 포교가 아니라 포규?
없어요? 네, 포교요.
유.
아, 포교.
아,
죄송합니다. 혓바닥 이슈가.
아 혓바닥도 작어?
<laughs>
다 작네.
큰 게 없으시네. 아이, 적어도 큰 거는 있어야지.
모잉은 뭐가 큰데?
방송에선 얘기하기 좀 그러네.
모잉 차렷.
아, 또 알겠네.
아, 차렷!
열중샷.
열중샷!
차렷.
차렷!
합방 중에 하면 혼낸다 했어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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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사과 시작!
하지마!
사과 시작!
죄송합니다.
오케이 컷!
아니, 저는 아, 관련이 없습니다. 전 B컵이에요. 저 항상 데뷔부터 계속 B컵이었는데 아무도 안 믿었을 뿐이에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B컵은 그렇게 호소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처럼
죄송한데 당신도 지금 호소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지금 급을 나누고 있잖아. <laughs>
이보세요! 와, 나 일어나야겠네!
루명님은 B컵 호소인인 거고 저는 이제 진짜 B컵인 거고.
호소인이라니! 뭔 소리야! 당신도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 보면.
아니야, 아니야. 난 속옷 가게에서 공증 받았어.
여러분들 그 굶주린 배가 요란하다고 청홍님 지금 가만히 계신 거 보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미 졌어요. 죄송한데.
아, 네.
아니, 루명아, 그러면은 아이템이라도 끼고 오는 뭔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아이템이라니.
아, 설마 그런 아이템을 사서 끼시는 타입?
아, 저는 아닌데.
아이템을 사용하는 건 편법이 아닌가.
아,
아 근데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제일 시끄러운 쪽이 제일 많이 긁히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빨리 방송을
그럴까요?
지금부터 빨리 방송 들어갔으면 좋겠거든요.
아 왜 그래? 아 우리 한 시간 동안은 노가리 까야 돼.
뭐라는 거야, 미쳤어?
슬로우
루명님 되게
아니?
스타트.
잔잔하게 말씀하신다. 볼링통이 작아가지고.
왜?
저 죄송한데 저희 초면인데 좀 <laughs> 아프네요. 저 지금 피 나오고 있거든요. 일일구 좀 불러주시겠어요?
주제를 좀 돌려볼까요 그러면은? 그 루명씨 다음 주 수요일에 아니
왜 자꾸 내가 안 벗어나는 거야?
<laughs>
아니 결혼 아니 결혼한다고.
돌린다며!
어 뭐야 루명님 결혼하세요?
하신다고 했는데.
아니 나씨 왜 이렇게 해명할 게 많은 거야. 빌어먹을 하필 전날에 터져가지고. 자, 들어보세요. 이게 트위터에서 이런 얘기가 들어온 거예요.
네.
너가 고백을 하면 모두가 졸업하니까 너의 가슴을 놀리는 저 사람에게 고백해서 졸업을 시키자. 그래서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루명의 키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을 것 같다는 트윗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사랑한다! 함사기자! 이러고 글을 거든요.
진짜 고백 멘트
네.
그랬더니 <laughs> 진짜 진짜 조용해.
꿀이네 진짜.
<laughs> 그랬더니 그래 결혼하자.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 그게 지금 현재
예.
자, 축하합니다.
상황이에요.
아, 축하드려.
빰.
와.
아기가 굶겠다는 나쁜 말은 하지 마세요.
네.
<laughs>
조용히 하세요. 그걸 왜 읽어요?
일단 제 뜻은 아니라는 거 난 몰라.
<laughs> 아,
근데 진청님은 내가 알기로 아바타 자체의 미드는 큰데 그 사람들이 파츠래.
허허허.
아, 여기도 주작이구나.
근데 여기 도라고 말하는 거 보면 모잉 혹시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그런 주작 안 해, 안 해요. 전 지, 진짜예요.
라고 하기에는 통깡이가 예전에 그 그림 그려준 거 봤을 때 너무 지나치게 좋아하던데?
뭐? 네.
<laughs> 아니, 원래 크면 클수록 좋잖아요.
음... 라고 하기에는
자, 저, 저희 다시 청홍님 얘기로 돌아가죠.
아, 아니요, 아니요.
왜?
모잉님도 진찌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 아, 전 진찌죠, 전 진찌죠.
진찌? 아, 도마가 진찌라고요?
도화가 아니라 저는 아니, 뭐가 좋은데, 뭐가 좋은데, 하나도 안 좋은데, 하나도 안 좋은데 저희 초면이잖아요.
좋다. 이거 지금 좋다. <laughs> 지금 상황 너무 좋은데?
예의 지켜주세요.
빰빠밤빰빰 빰빠밤빰빰빰 여기에서 실리콘을 찾았어요.
이미 그런 것 같아요.
빰빠밤 빰빰. 어째서 주작을 하신 거죠?
저, 저는 주작 같은 거 한 적 없어요.
끝까지 거짓말이시군요.
어 근데 인터넷 진청옥님 검색하다 이거 나왔는데?
와, 팬아트 대박이다.
도마즈 출토 조각상.
도마즈 추...
맞아.
아, 전부 평평하게 제작되었다는 공통점이 있대.
야, 근데 하나는 유실됐나? 저 옆에 이제 모인 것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저는 저쪽 아니라고요.
아 그러네.
죄송한데 하우카우님, 협회분들이 불편해하세요.
아 그 혹시 협회장.
저분은 링컨 협회라니까요.
아, 근데 난 솔직히 협회 그냥 통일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저희가 결정할 게 아니죠, 하우카우님.
아, 그런가?
작은 것들의 회의를 나눠야죠.
아, 작은.
아니 진짜 진짜 제 뿔에 한번 치워보실래요?
작은 것들의 회의라뇨.
Oh my god.
<laughs> 진짜 오늘 한번 살인 일어나?
뿔은 크시네요.
<laughs>
잘하느라.
<laughs> 그거 알죠? 몸은 납작한데 뿔이 크면 이게 머리가 커 보이는.
아니요, 백사십삼 센티미터로 생각했을 때 평균 사이즈 백사십삼.
백사십 몇이라고?
백사십삼 센티미터?
<laughs> 아니 더럽게 자세히 들었네.
야, 통깡이보단 크다 키가.
야, 가만히 있었는데 너가 왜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진짜요? 아니 얼마나 되시길래?
선생님은 다 작으시거든요.
어느 정도지? 너무 궁금한 걸?
지금 당장 멈추는 게 좋아. 난 유리대포라서 참지 않거든.
통깡이는 텐텐 한 움큼씩 먹는다고.
와, 아직도 텐텐 먹어?
어, 그래가지고 어, 사람들이 통깡이 욕할 때 이 텐텐년 막 이러잖아.
야, 미안한데 내가 주도하면서 너한테 맞춰주고 있던 거지. 내가 저쪽 협회 가서 너 하나 까면은 너 하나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 <laughs> 지금부터 죽여줄 거야, 이 가슴이 머리만 한 미친 자식아. <laughs>
<laughs> 이, 이 텐텐년.
아, 네, 궁금한 거 있어요. 두 분은 초면이고 다른 두 분은 원래 알고 계시던 분이니까. 모잉님은 이제 마녀, 하우카우님은 뭐 여물 뜯는 젖소 이렇게 알고 있는데 두 분은 이제 뭐 하시는 분이신지.
<laughs> 전 오천 살짜리 청룡입니다.
아, 뭐야! 할머님이셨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노령 공경 좀 해주세요.
이제
저는 확실히 동방 예의지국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네, 저 개사 같거든요. 조심해주세요.
아, 예, 예, 그래 보여요.
<laughs>
그러면 저희 청홍님은 어떠신?
저 일단 자칭 열여덟 살 아니요?
그냥 열여덟 살이 끝인가요?
네.
그러면 이 썩을 꼬맹이가 여태 어른들이 여기 있는데 <laughs> 고개 빳빳이 세우고 지금 저기 오천 년 묵은 용님이랑 아흔아홉 살 묵은 마녀님이 계시는데 지금 어, 열여덟 살 주제 얼굴 겸상을 하고 있었네?
아니 그냥 아니
써가지고 푸사다.
야, 눈 깔아 임마!
근데 저는 이제 오천 살이긴 하지만 저도 팔팔하거든요.
팔십팔 년생이에요?
아, 진짜 팔십팔 대 맞고 싶으세요?
아직 팔팔하다는 게 아직
아직 아직
아니 애초에 저 말
모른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인생 이다 이건가.
자체가 저 말 자체가 에헴 팔팔하다고가 아니라 팔팔이요?
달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엄청 대단한 선택을 하신 거네.
음,
고령화 시대 고령이신데
고, 고령화 시대.
전혀 전혀 뿌듯하지가 않은데?
<laughs> 야, 엄청 대단한 분이네.
고령화 시대는
이상하다. 왜 열받지?
천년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그런 걸로 피할 생각하지 마세요.
말이죠. 아, 기억을 잃은 건 아니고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제국이 있었는데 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하우카우를 죽이기 위한 제국이었는데
어떤 제국이었나요?
<laughs>
치면의 조직이 있었어요.
<laughs>
어, 근데 위험해. 빨간 제국인지 파란 제국인지 위험해.
어디
위험해요.
안돼, 그만둬.
진영이었어?
그만둬. 눈이 빨간색이고 머리가 파란색이라고 멈추라고.
저쪽 이제 <laughs> 저쪽 협회 그 마녀 모잉님도 옛날에 막 중세시대 때 화형 피했다고.
어, 맞아요. <laughs> 어, 근데 옛날에는 용사냥도 많이 하지 않았나요, 사람들이?
<laughs>
용 사냥이 있긴 합니다.
저번에 나한테 얘기할 땐 없었다며? 왜 말할 때마다
잠깐만, 마
불리할 때는 없어져.
달라져?
기본은 있지만 불리할 때는 없어져.
어?
그러면은 열여덟 살 미소녀, 마녀, 수인, 나, 상남자. 오케이, let's go.
강남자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사냥을 슬랭 타임이다.
그걸로 그냥 얹혀가려고 하지 마.
여기서
아니 진짜는 이거지. 청룡 마녀 열여덟 살 텐텐년 <laughs> 소인 이거지.
야, 뭔 소리야.
거기에 젖소 한 마리.
<laughs> 근데 청님은 음... 열여덟 살이라는 게 컨셉이신 건가?
아니 근데 그냥 인간인데 어떡하죠?
인간 주제 말이야.
<laughs>
진짜 완전 개불편하다.
와, 새파랗게 그냥 루명님 새끼 발톱만큼도 못 자란 주제.
막 아니
맞아, 맞아.
아 진짜 아 갑자기 막 어깨가 아프네.
아니 그래도 저 나름 눈나예요. 문신 눈나. 아 네.
아, 얼굴에 문신이 있으시네?
아 그러네요.
아.
얼굴에 문신이네.
그 얼굴에 그림이나 그리고 말이야. 에이 진짜 진짜.
<laughs>
얼굴에다가 그런 문신 그리셔도 루명님이 천년 동안 수세미로 닦으면 없어져요, 그거.
어, 얼굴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아니요.
불량하다는 걸 표현하려고 문신했어?
알람 가져가지고 말이야.
에이.
저 할머니들은 늙으면 죽어야지 이런 말도 안 해! 늙어도 안 죽어서.
안 죽거든. <laughs> 아우 야 근데 저쪽에서 홍삼 캔디 냄새나.
아, 저 할머니!
홍삼 캔디 압수. 주머니 돼요.
그것만큼은 안 된다.
<laughs> 삶의 낙인데.
뭐야 할머니 정수리 얘 이거 뭐예요? 청포도 캔디도 압수.
박하사탕도 뺏어 이거.
이런 거는 열여덟 살 여고생이나 줘요. 너 사탕 먹어라.
<laughs> 그럼 이제 슬슬 들어갈까?
<laughs>
아, 그럴까?
그럴까?
자, 빨리 들어갑시다.
어, 기빨려.